뒤돌리기.
오른쪽 주고 노란색 왼쪽.
노란색 왼쪽. 아, 요렇게?
아니, 반대로.
네. 밀어치세요.
왜 이렇게 잘 쳐?
아니, 뭐야, 이거.
됐다.
아, 진짜 이거 아니지.
BILLINITY.
짠!
지난주에 어쨌든 두 분 맞다이 한번 하셨잖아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본인들 쳐보라 그래.
막상 쳐보시면
그래.
그래서 아바타 당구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바타 당구.
아당.
대결 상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요.
네.
저희가.
아, 여기 둘.
아,
네.
그러면 선생님이랑 저랑 같은 편인 거죠, 오늘은?
그쵸, 그쵸.
그리고,
파이팅. 벌써 안 맞아. <laughs>
인사. 아, 한번 보고. 뱅킹부터 다르죠, 벌써.
아니, 근데 여기 맞기 전엔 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근데 더 늦게 했는데 더 센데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What?
왼쪽을. 뒤돌리기로, 오케이. 이 팁, 왼쪽 약간. 오른쪽, 오케이.
<laughs> 이렇게
뭐? 이거 해야 돼? 야서! 야, 이거 뭐야?
됐다.
아, 이거 인사, 이거 절해야 돼, 그죠?
잡고 왼쪽을 치고 두껍게 앞돌리기.
앞돌리기.
그래서 짧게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세게.
오, 야, 야, 야!
아니, 이거 뭐야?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뒤돌리기.
뒤돌리기.
오른쪽 주고 노란색 왼쪽.
노란색 왼쪽. 아, 요렇게?
아니, 반대로.
<laughs>
근데 칠 때
네. 밀어치세요.
왜 이렇게 잘 쳐?
아니, 뭐야, 이거.
됐다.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오케이.
아니, 하이런이 3점이야, 벌써부터?
아, 포지션 봐.
앞돌리기 최대한 얇게 친다는 마인드로 왼쪽 회전 주고
얇게. 왼쪽 회전.
자세가 오.
갔다.
키스다.
아, 야, 또 들어왔어.
제발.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에 오겠죠?
이제 못 쳐요, 이제.
네.
아, 쉽지 않은데.
쉽지 않죠. 이거죠. 이렇게?
자, 일단 왼쪽 회전을 주시고 이거 왼쪽 편을 맞출 거예요.
네. 네.
왼쪽 편을 맞추는데 절반 정도.
절반.
네.
2분의 1.
해서 짧게 갈 거예요.
오케이.
상다리에 먼저 맞을 수 있게.
상당히 먼저 말씀드릴게요.
적당히 두껍게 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회전을 왼쪽으로 주시고 두껍게. 두껍게 치라 했잖아요.
얇아요?
네. <laughs>
노란색을 칩시다. 비껴치기인데 키스가 조금 있거든요.
네.
그거는 알아서.
이 큐실이 이상한데, 지금. 야, 이거 뭐야?
야, 야. 아, 또 그런 거야.
아니, 이거는 좀 심하다! 아니, 야, 씨.
나오나요? 여기 카메라에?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원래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치면은 더 잘 돼요.
오케이. 저도 아무 생각 안 할게요.
아니, 생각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왔어요?
자, 쟤를 두껍게 맞춰서 빨간 공이 두껍게 맞고 요렇게 키스가 최대한 빠지게끔. 상단.
상단.
아니, 큐를 좀 브릿지 이렇게 잡아봐요.
나 하기 싫어. <laughs> 자,
맞다. 맞아, 맞죠, 이거?
옆돌리기 대회전을 칠 거예요.
옆돌리기 대회전?
옆으로 돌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는 여섯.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려면 힘이 좀 있어야겠죠.
있어야 돼.
그리고 지금 이게 빗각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힘을 많이 실어줘야 되고 두께를 어느 정도 써주시고 회전 다 주시고 당점은 약간 중에서 중상단 두껍게.
네. 싫어서. 응. 응. 야. 두께는? 두껍게.
아니, 잘하면 가겠는데?
아.
됐다. 됐다. 갔다, 갔다, 갔다. 나이스, 나이스. 자, 옆돌이 나왔어요. 쟤를 쳐서 1, 2, 3 이렇게 올 거예요.
응.
당점을 약간 이렇게 해서 조금 얇아도 여기서 회전 먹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아래. 오케이.
지그시. 좋아. 나이스! 한 2팁 정도 주시고 한 절반 정도.
Two tip. 절반. 오케이.
절반인데 약간 이거는 스트로크를 조금 탁 해줘야 돼요.
오케이.
빵. 빵 치라고 했는데.
땅 쳤어.
아, 땅 안 쳤어요, 별로. 그냥 앞으로 칠게요.
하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 쳐서 1, 2, 3.
어, 앞돌.
여기 짧게, 짧게.
짧게.
스트로크 살짝 부드러운 느낌으로.
오, 나이스.
죄송합니다.
아!
아, 길게 맞을 수 있었는데. 어렵죠?
어렵쥬?
어렵죠?
공 안 주쥬?
그래서 다시 의욕이 제가 살아나고 있어요.
아우, 좋아, 좋아. 역시 승부사야. 이길 것 같으니까 힘이 나.
무회전.
무회전.
무회전 주고 얇게 치셔야 돼요. 부드럽게. 좋아.
아, 됐다.
좋아, 좋아.
5대 4! <laughs>
이거는 약간 콕 찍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살짝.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다니까.
오,
아, 왜 이렇게 잘해? 자, 아니요.
뱅크, 3 뱅크. 아니에요?
상단 주시고 회전 다 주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돌아올 거예요.
응? 응? 와, 그게 돼요?
그렇지?
야, 이게 되네!
네, 된다니까요.
역전이야, 우리.
역전 오케이.
역전.
자,
회전 오른쪽 다 주시고 맞출 만큼의 얇게 두껍게 치셔도 돼요.
회전 오른쪽 다 주고. 이게?
브릿지 봐.
이상해. 근데 이상한 거야, 이게 브릿지가?
아, 너무 웃기다.
귀여우셔.
왔다. 아, 맞다.
오, 잘 쳤어.
이거 들어왔다. 아.
오.
노란색의 오른쪽을 맞추시면은 여기 맞고 하고
맞추고, 맞고, 타고, 돌아서, 돌아서 짠.
오케이.
좋아요. 나쁘지 않아 일단.
아니, 빠졌어, 빠졌어.
오케이. 짧아, 짧아, 짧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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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다.
야야야!
됐어.
와, 뭐야!
잡아주세요.
이게 된다고?
아, 역회전 들어갔다, 살짝. 자! 왔어. 이거 딱 뭔지 알죠?
알죠?
옆돌. 여기서 진짜 살짝만 들어준 다음에 이거는 떨어져 있을 때 치던 것보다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봐줘야 돼요.
살짝만 들어서 2분의 1 정도? 두껍게.
커브가 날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렇지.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7대7 동점.
아, 어려워. 좀만 더 쉽게 줘보지.
오른쪽 회전을 주고 여기를 맞추되 살짝 두껍게 맞아서 눌려가지고 이렇게
너무 심해. 왔다. 아.
아, 회전이 없어.
너무 심해. 왔다. 아.
아, 회전이 없어. 이 정도면 그냥 식대 반반 해야 돼요. 어? 이 정도면 그냥 식대 반반 해야 돼요. 어?
아, 이러지 마!
쳐주세요.
결국 마무리는 뽀록으로. 자, 좋습니다. 빨리 마무리하시죠.
어쩔 수 없죠, 뭐.
오늘은 패배를 했으니까 다음 기회에 식사 대접을 제대로 한번 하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선생님이랑 우리 스태프들.
고생하셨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뵙죠, 선생님.
네. 네.
네, 바이바이. 선생님은 그럼 공식적인 하이 런 몇 개예요?
10점.
10점.
네.
선생님의 하이 런을 도전하는 컨텐츠가 됩니다. 뽑고 저 주세요.
이거 얘가 잡혔어. 뭐 점이라고 돼 있는 걸 본 것 같은데.
Perfect Q, perfect you. BILLINITY.